안녕하세요. 트롯갬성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오늘은 뽕숭아 학당 소풍편에서 영탁님과 영웅님의 핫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뽕숭아 학당이 가을맞이 소풍 제일 회 사생대회를 통해 그림 심리 테스트 결과를 공개하는데요. 특히 임영웅님이 자신을 그린 영탁님의 시와 그림에 감동해 영탁님과 뜨거운 포옹을 나눴다고 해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구월 이일 방송되는 뽕숭아 학당 십칠 회에서 트롯맨 에프포는 청량한 가을하늘 아래에서 손풀기로 위장한 그림 심리 테스트, 친구 얼굴 그리기로 예술혼을 불태우며 다시 한번 뽕동단결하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첫 번째로 그렸던 뱀은 멤버 개개인의 활력에 대해 알 수 있는 테스트였고, 두 번째로 길 그림은 자신의 미래관을 보여주는 심리 테스트, 세 번째는 현재 스트레스 지수를 파악하는 테스트인 B 그림으로 멤버들의 심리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세 가지 그림에 대해 각각 장원을 뽑은 가운데 트롯맨 멤버 중 단 한 명이 활력왕, 미래관왕, 스트레스왕까지 싹쓸이하는 결과가 도출되면서 현장을 들끓게 했습니다. 과연 활력왕, 미래관왕, 스트레스왕을 거머쥔 심리 테스트 왕좌에 오른 멤버는 누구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그런가 하면 트롯맨 에프포는 각자 옆 멤버 얼굴을 그려주고 거기에 애정을 더 시까지 직접 지어내는 다른 우정을 표현하는 사생대회를 펼쳐졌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자신을 그린 영탁님의 시와 그림의 감동을 금치 못한 채 영탁님과 뜨거운 포옹을 나눠 지켜보던 이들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었는데요. 엉망진창 그림부터 화가 못지않은 완벽한 그림까지 멤버들의 그림 실력에 대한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작진 측은 트롯맨 에프포는 대자연 교실에서 펼쳐진 가을 소풍의 높은 텐션을 발산하며 마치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 유쾌하게 사생대회에 임했다며 놀라운 즉흥 작곡 능력을 보인 영탁의 노래, 임영웅의 감미로운 한 소절까지 가을 소풍을 떠난 멤버들이 다양한 매력을 선보인다. 기대해 달라고 전했습니다. 오늘은 뽕숭아 학당 소풍편의 핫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